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지세에 관한 상식을 말씀드리려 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국내에서 재산에 관한 권리 등의 창설 이전 변경에 관한 계약서나 그 밖의 문서를 작성하는 자는 그 문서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하는데 그게 인지세다 라는 것이 인지세법상 인지세의 정의입니다. 쉽게 말하면 부동산, 선박, 항공기, 광업권, 어업권 등의 매매와 같이 거래금액과 사이즈가 큰 계약은 단순히 마트에서 물건을 사는 것과는 달리 계약서도 작성해야 하고 절차가 복잡하죠. 복잡한 만큼 계약 시 사기 범죄도 많습니다. 이러한 계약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사이즈가 큰 계약의 계약서를 작성하면 인지세를 내라는 것입니다. 하지만 말이 인지세를 낸다는 것이지 쉽게 말해서 계약서에 붙일 인지를 구입하는 것이죠. 즉 국가에 인지세를 내고 인지를 구입하여 그것을 상호간 작성한 계약서에 붙이는 것입니다. 그러면 그 계약서는 법적 효력이 있기에 양도자와 양수자 간에 함부로 사기 행위를 할 수 없는 것이죠. 그렇기에 인지세는 제때 납부하지 않으면 가산세가 최대 내야 할 인지세의 삼백 퍼센트까지 붙습니다. 참고로 인지세는 계약서 작성한 달에 다음 달 십 일까지 내야 하죠. 그렇다면 양도자와 양수자 중 누가 내야 할까요? 서로 협의해서 반띵을 하든지 한쪽이 다 내면 됩니다. 오늘 내용 도움되셨나요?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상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